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 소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 중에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전원주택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기는 미리 둘러봤는데 고급스러운 자재들로 아주 시공이 잘 된 집이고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분양가는 지금 육억 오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 집에 대한 장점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제 눈앞에 보이는 확 트인 숲세권 전망이 아주 일품이고, 그리고 이런 정원까지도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을 뿐더러 실내 면적도 이 층 구조인데 뭐 말씀드렸듯이 자재도 너무 잘 써졌고요. 구조 또한 아주 실용적인 구조로 잘 나와 있는 것이 이 집의 특징입니다. 추후에는 이 단지가 총 육십 세대로 대단지로 조성이 될 예정이지만 지금 일 차는 열여섯 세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집에 대한 정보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백오십팔 평에 지금 도로 면적이 서른한 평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은 일 층 이십오 평, 이 층 스물세 평, 그리고 서비스 면적이 약 이 평 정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총 오십 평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기반시설로는 공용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에 오폐수 직관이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 대중교통은 여기 버스 정류장을 한 오백 미터만 걸어 나가시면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 경강선 신둔 도예촌역이 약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차로 약 오 분 정도만 나가시면 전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주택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인프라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외부부터 해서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단지 내 가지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아스팔트로 완벽하게 되어 있진 않지만 추후에 다 들어오게 된다면 깔끔하게 아스팔트 공사 완벽하게 이루어질 거고요. 도로폭은 팔 미터 폭으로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주변으로는 모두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제 기준 오른쪽 편으로 쭉 도시면 주차 공간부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차는 지상 주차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완벽하게 단이 맞춰져 있지 않죠? 추후에 아스콘자까지 완벽하게 된다면 이 단을 맞춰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주차 공간은 앞쪽에 배수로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 바닥은 모두 방수 처리가 된 에폭시로 마감이 쫙 되어 있고, 어, 수입 라임스톤으로 문양까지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쪽까지 되신다고 하면 일렬로 두 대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자, 이 공간을 그대로 쭉 따라오시면 어, 우리 집의 잔디 정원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빼곡하게 잔디마당 예쁘게 다 이루어져 있고, 지금 눈이 쌓여져 있는 곳 같은 경우는 흙으로 덮여 있거든요. 이곳은 이제 텃밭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 겉으로는 모두 다 예쁜 조경수를 다 심어 주셨습니다. 들어오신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더 심으셔서 예쁜 마당 꾸며주실 수가 있겠고요. 아직은 펜스가 쳐져 있지 않은데 펜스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앞마당 쪽이 상당히 공간 활용이 좋아요. 뭐 자갈도 꾸며져 있고 잔디도 있고, 이쪽에는 넓은 석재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추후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옆쪽 마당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옆쪽에는 잔디가 있지만 이 공간이 조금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쁜 블록으로 해서 문양을 딱 내주셨거든요. 가운데는 흙으로 되어 있지만 이곳에서 가족들끼리 오순도순 파이어피트 할 수 있는 공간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이쪽은 그렇게 많이 쓰임새가 있진 않을 거예요. 반듯하지만 뭐 컨테이너나 창고 같은 거나 딱 두신 다음에 어, 부식 창품 같은 거 왔다 갔다 하실 때 쓰실 수 있도록 동선 확실하게 마련해 주셨고요. 뒤쪽은 어느 정도 공간이 있지만 순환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공간만 확인해서 보여드릴게요. 옆에는 큐블럭 담장을 통해서 약간 시선 차단을 해주셨고요. 뒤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 아까 앞쪽이 주차장 공간이에요. 주차장 옆쪽으로 해서 이제 세차 같은 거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부동수전이 뒤쪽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앞쪽으로 한번 향해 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옆쪽을 통해서 앞에 view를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제가 여기를 확실하게 안 보여드렸어요. 이 철문은 지금 잠겨 있는데 안쪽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동선 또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자, 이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남향으로 이루어진 햇살이 너무 좋은, 그리고 앞쪽에 뻥 뚫려 있는 숲세권 전망이 상당히 일품인 곳입니다. 앞에 건물이 들어와도 단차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 시선 차단 전혀 안 되고요. 확 트인 전망을 영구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앞쪽에 위치한 석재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조금 특이하죠? 자, 이게 모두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좀 디자인적으로 가미를 해주신 것 같은데 폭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 규격에 맞춰서 어닝 설치해서 테이블 놓고 바비큐 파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sunroom 설치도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간뿐만 아니라 이 옆쪽 거실 쪽에서도 나올 수 있게, 주방에서도 나올 수 있게끔 큰 통창을 다 이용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외관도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은 지금 limestone인데 인도산 수입 자재를 통해서 굉장히 단열적이나 내구성이 뛰어난 외장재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와도 전혀 오염되지 않고 이 색상 그대로 계속 유지될 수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 이용해 주셨고요. 말씀드렸듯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이 층 구조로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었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외관까지 설명드렸고요. 전 다시 옆쪽으로 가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 옆쪽으로 해서 현관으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 들어가는 진입로 쪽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많이 사용해 주셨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보통 다 그냥 석재를 이용하시는데 여기는 이 외관 자체 동일하게 인도 수입산 limestone을 이용해 주셨어요. 이런 것도 상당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화문도 상당히 두껍고요. 이 게이트 도어 락 또한 지문인식과 카드인식 모두 다 가능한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를 탑재해 주셨습니다. 그 위에 포치도 어느 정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쭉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현관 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자, 현관 전실 좀 좁아 보이죠? 자, 이 공간 전체가 다가 아닙니다. 일단 바닥면도 다 수입산 포세린 타일을 이용해 주셨고, 이 신발 수납장이 기가 막혀요. 여기를 여시면 안에 매립이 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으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제 기준 공간 자체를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옆쪽으로 해가지고 신발 공간이 정말 빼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발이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중문 또한 일반 중문이 아닌 이렇게 스윙 도어를 또 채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큰 짐들 들어나오실 때 상당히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으로 진입했고요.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기실이 보이고, 이 가운데 쪽으로 해서 게스트 화장실, 카메라 있는 쪽에 일 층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도시면 자, 메인 공간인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을 딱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 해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공간, 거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거실 폭이 상당히 좋죠. 지금 바닥은 모두 통일감 있게 수입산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이 전체적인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와 상당히 잘 어울려지고요. 어, 이 tone and tone을 맞췄기 때문에 더욱더 넓은 실내 공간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지금 육백 각짜리 타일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정도 놨기 때문에 삼 미터 육십 폭을 갖추고 있고, 카메라에서 아트 월까지는 거의 오 미터 이상의 폭을 갖춰진 아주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면에 있는 아트 월 공간부터 한번 보실 텐데 콘센트와 전체적인 허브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대형 티비를 놓고도 전혀 부담 없는 거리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위에는 이제 환기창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어, 위쪽에 이제 숲을 쫙 바라볼 수 있게 어느 정도 포인트를 가미해 주셨고, 이렇게 도시면 메인 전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전창 또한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쪽까지 해가 쫙 들거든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단열도 좋지만 이 햇살 또한 느낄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죠. 제가 서 있는 곳으로 해서 소파 한 사 인용까지는 넉넉하게 두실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폭이 아주 잘 나와 있는 상태고, 위쪽에 보시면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인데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나 겨울에 모두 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층고 또한 상당히 넓게 잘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와, 주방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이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이 상당히 인상적이거든요. 지금 바 의자를 놓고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한 삼 인용, 사 인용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조금 불편하시다고 하면 제가 아까 서 있던 곳으로 한 식탁 사 인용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어요. 자, 아일랜드 위쪽으로는 일체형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어서 상단부에 이렇게 후드가 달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주방에서 바라보는 시야감도 너무 훌륭하고요. 대면형이기 때문에 가족들끼리 소통도 가능한 주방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상판도 고급스러운 엔지니어 스톤을 채택을 해주셨어요. 고급스러운 자재들이 상당히 인상적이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둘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 메인 싱크볼 같은 경우도 모두 다 한샘 제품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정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관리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대형 환기창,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는 숲세권까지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 공간이 상당히 많은데요. 옆에가 대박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엔지니어 스톤으로 된 상판이 있는데 이런데 이제 커피 머신기나 여러 가지 머신들 올려놓기 상당히 좋고 위아래 아주 넉넉한 키 큰 장까지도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밥솥 놓을 수 있게끔 공간까지 확실하게 확보를 해주셨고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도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게 잘 났습니다. 자, 여기는 세탁실은 따로 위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으로만 이용하실 수가 있겠어요. 일단 가스레인지 이 구를 채택해 주셨는데요. 뭐 냄새나는 음식 이쪽에서 확실하게 하실 수가 있고 위쪽에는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딱 있기 때문에 뭐 냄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부장까지, 그리고 물넘침 없이 이용할 수 있게끔 단을 또 띄워드린 모습이고, 여기 아까 보셨던 철문 공간이거든요. 살짝만 열어보시면 아까 보셨던 옆마당으로 쫙 이어져 있는 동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콘센트도 마련을 했고요. 지금 이쪽은 디피를 통해서 수납장을 채워드렸는데 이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추가적인 냉장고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다용도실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나오셔서 앞쪽에 위치한 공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가운데 쪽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데 포켓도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렇게 크진 않아서 딱 카메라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편으로는 용변 볼 수 있는 양변기 공간, 그리고 옆에는 세면대 공간과 거울이 딱 설치되어 있고요. 모든 타일은 다 수입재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일 층 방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도 딱 넉넉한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소가족이라고 한다면 서재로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멋지고 반듯한 공간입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에 멋진 라인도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은 공간, 그리고 개별적으로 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일 층 공간을 모두 봤고요. 다시 이 중문 앞쪽으로 해서 오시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폭도 일 미터 폭으로 굉장히 좋고요. 오크 집성목으로 모두 마감을 했습니다. 올라가 보시죠. 자, 이렇게 이 층 계단실을 와봤는데 이렇게 꺾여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감이 있고요. 이런 펜스 또한 건축주분이 이 디자인에 맞춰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상, 일반 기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집과 상당히 잘 어울려지는 디자인과 멋진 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벽면이었으면 답답할 뻔했는데 픽상까지 딱 탑재를 해주신 모습, 아주 인상적인 공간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층 구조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서 있는 곳이 이 층 거실이에요. 그리고 앞쪽에 멋진 테라스 공간과 제 기준 왼쪽 편에는 마스터룸, 세탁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 층 두 번째 방과 욕실이 있거든요. 저는 동선상 이쪽 오른쪽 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쭉 따라오시게 되면 먼저 공용 욕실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공용욕실이 상당히 깨끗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같이 들거든요. 그 이유가 이 전체적인 벽면 자체가 모두 수입산 포세린 타일을 활용해 주셨습니다. 정말 일반 호텔에서 볼 수 있을 법한 디자인을 잘 가미해 주셨고요. 구조 자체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샤워 공간입니다. 스탠드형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도 설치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약간 매립형 선반을 통해서 바스 제품 올려놓기도 상당히 좋고요. 여기는 환기창까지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 아래 단차를 띄어서 물넘침 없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 세면대와 그리고 양변기까지 나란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울 수납장도 아주 잘 설치된 욕실 공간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제 이 층 두 번째 방이라고 할게요. 마스터룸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작은 방이라고 하지만 <laughs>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반듯하고요. 햇살도 너무 좋고, 일단 단을 띄었기 때문에 이 층고 자체도 상당히 넓은 뿐더러 아래에 보시면 타일이 아닙니다. 여기는 모두 다 고급 원목 마루로 채택을 해주셨어요. 자, 자재 하나하나 보실 때 좀 신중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만큼 고급스러운 자재 잘 선택해 주셨고요. 뭐 침대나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대한 특징으로서는 이 넓은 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추후에 보시겠지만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데 이 방에서도 나갈 수 있는 게 아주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옆쪽에 위치한 이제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일 층보다는 당연히 작지만 제가 봤을 땐 한 사 인용에 어느 정도의 티비 딱 설치하시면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층에서만 생활하셔도 전혀 부담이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위쪽으로는 단을 띄어서 층고도 높을 뿐더러 실링팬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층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그래서 실링팬을 통해서 조금 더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워낙 단열도 좋고 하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쫙 열어놓고 거주하셔도 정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역시나 테라스 보여드릴 텐데 추후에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세탁실 공간입니다. 아까 일 층에서는 다용도실만 활용할 수 있었는데 여기는 이 층에 세탁실을 만들어 드렸어요. 별도의 세탁기 건조기만 딱 수집 캐치하셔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 환기창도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이제 메인 마스터룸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는 이제 욕실과 드레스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고, 약간의 답답한 부분은 느끼실 수가 있는데 공간 구분은 확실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안쪽에는 딱 침대만 놓고 침실로 활용할 수 있는 반듯한 공간이 펼쳐져 있거든요. 제 생각으로는 이쪽을 이제 헤드 월을 통해서 한 킹 사이즈 침대 충분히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침대 헤드 월 위쪽으로 환기창과 그리고 메인 창까지 양쪽으로 채광을 받아볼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햇살이 너무 좋은 모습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약간 돌아서 보시면 이 안쪽이 드레스룸 공간인데, 드레스룸 공간은 지금 시스템 선반으로 마감을 했어요. 보시면 드레스 공간을 어느 정도 별도로 만들어주신 게 특징이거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액세서리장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화면상으로 상당히 답답하다 느끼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오시면 이 구조가 좀 답답하다 그러면 협의를 통해서 이 공간을 쫙 튼 다음에 한쪽을 붙박이장으로 쫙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조금 더 개방성 있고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욕실 공간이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에 지금 등이 딱 설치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파우더룸으로 딱 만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과 동일한 자재로 다 이용해 주셨어요. 수입산 타일에 뭐 샤워실 공간도 잘 나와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일에서 모두 꾸며드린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터룸 공간은 모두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나오신 다음에 제가 추후에 보여드린다고 했던 멋진 테라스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저는 거실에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테라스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와, 나오자마자 힐링이 쫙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인 이 테라스의 자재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과 위쪽 모두 다 방킬라이 데크로 마감을 했어요. 일반적인 방부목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 자체도 아주 수월하고요. 자, 내구성도 상당히 오래가는 아주 멋진 자재를 사용해 주셨고, 이런 벽면 또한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수입산 라임스톤으로 아주 깔끔하면서도 간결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보통 스타벅스 있잖아요. 카페에서 많이 쓰는 이 외장재인데 이 진타맥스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내구성도 좋고요. 일반 강철보다도 훨씬 더 두껍고 강하기 때문에 오염될 일도 없을 뿐더러 보수 자체도 거의 안 하셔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자체 그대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보기에 상당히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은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거의 한 팔 미터 이상의 넓은 폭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인 의자를 놓고 쫙 view를 바라보면서 힐링하기도 좋고요. 테이블 놓기에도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view가 일품이에요. 진짜 마음 이 속이 뻥 뚫리는 그런 view를 바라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겨울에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눈이 쫙 쌓여가지고 진짜 고즈넉한 마을을 딱 바라보실 수가 있고, 뭐 봄이나 한여름에도 이 숲의 푸릇푸릇한 느낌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는 멋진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자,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 소재에 위치한 전원마을에 속한 신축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총 육십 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이지만 지금 일 차는 열일곱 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집 자체는 대지 면적과 이 실내 면적 모두 다 실용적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라고 한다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분양가는 육억 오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 위치적으로도 신둔 도예촌역을 약 삼 킬로미터 내로 이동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게 약간 시골 느낌이 나지만 어, 대중교통만 생각한다고 하시면 어, 서울까지 출퇴근하신 분들도 괜찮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유튜브 더보기란이나 상단에 위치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유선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